안녕하세요. AI 아티스트 따능이입니다. 이번에는 그 2.2 레오나르도 AI 가이드 시간입니다. 레오나르도 AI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구글에서 레오나르도 AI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레오나르도 AI 사이트가 나오고요. 여기 클릭하시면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제가 전자책에 링크 남겨드렸으니까 그곳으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여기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구글 아이디를 만드시고 크롬에서 시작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야지 이렇게 모형을 하나로 좀 그 구글 아이디 하나로 통합을 하니까 나중에 헷갈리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 Create an Account라고 해서 계정을 만드는 과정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왼쪽에 Sign up 하는 공간이 나오는데 구글을 선택을 해주면 본인의 이제 계정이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리고 계정 선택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레오나르도 AI는 굉장히 고퀄리티의 결과물들을 잘 뽑아내는 편이긴 한데 또 굉장히 좀 간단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재밌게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여기 첫 번째는 닉네임을 작성을 해주시고, 그리고 어떤 거에 관심이 있는지, 저는 아트에 관심이 있고 뭐 인테리어에도 관심 있고 패션에도 관심 있고 프로덕트에도 관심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많이 하셔도 되고 한 개만 하셔도 돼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 NSFW 후방주의라고 하죠. 약간 선정적인 그런 이미지나 아니면 고어한 이미지들이 나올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볼 것이냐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우선 혹시 방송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건 안 보는 걸로 하고요. 성인이신 분들은 뭐 누르셔도 상관없긴 한데 솔직히 좀 그런 것들을 좀 안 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저처럼 선택 안 하셔도 무관합니다. 이렇게 하시고 넥스트를 눌러주시고 본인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뭐 어떤 것들을 선택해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Welcome to 레오나르도 AI에 대한 설명이 있고요. 이 플랫폼에 대한 설명들이 있어요. 이게 좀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있지만 오늘은 짧게 이 Element 새로 나온 거와 그 다음에 가장 요새 밀고 있는 Photoreal 정도로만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제일 중요한 거, 한 번에 몇 개까지 만들 수 있는지, 그리고 프리로 쓸 수 있는 건 어느 정도 수준인지 이것도 볼 수가 있고요. 이게 보시면 먼슬리로 한 달에 12달러, 아니면 30달러, 그리고 60달러를 쓸 수가 있고요. 지금 우리가 쓰려고 하는 무료 버전 같은 경우는 150개의 Fast Generation per day가 있고요. 하루에 150개 정도의 크레딧이 생긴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768 곱하기 768 기준으로 150이 되는데 실제로 Photoreal 같은 기능을 쓰면 한 4개, 5개밖에 못 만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 그 upscale을 30번 정도 unzoom도 할 수 있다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백그라운드 그 배경 지워주는 거 그것도 75개를 쓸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선은 이 무료 버전을 사용해 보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굉장히 그 커뮤니티 feed에 보시면 멋진 이미지들 어떤 식으로 만들었는지 클릭해 보시면 프롬프트도 나오고 어떻게 사용했는지 이런 것들 다 나오게 되니까요. 천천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본인이 만든 것들은 어떤 이미지가 있는지, 지금은 처음이니까 아무것도 없겠죠. 그리고 모형을 학습시킬 수도 있는데 어떻게 그런 자료 같은 걸 넣거나 fine-tuned 된 그런, 여기 어떻게 보면 Stable Diffusion에서는 checkpoint 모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런 모형들을 볼 수가 있고, 앞에서 우리가 플레이그라운드에서는 SDX의 1.0을 썼는데 여기는 아직까지는 그 1.0이 들어온 것 같지는 않고 이런 photoreal이나 다른 그 모형들을 좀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로 쓸 이 AI generation 이 기능을 켜보면 text to generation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고요. 세팅하고 프롬프트 쓰는 것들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이런 연금술에 대한 기능들이 있는데 사실 레오나르도는 이걸 쓰는 거가 좀 이렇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그 tool들에 비해서 레오나르도에서 잘 이렇게 세팅해 놓은 tool이 있으니까 그걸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볼게요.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할 거는 photoreal 요거를 클릭을 해가지고 photoreal이라는 기능을 사용할 거고요. Photoreal을 쓰면은 굉장히 고quality의 결과물들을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number of image에 이렇게 뭐 8개도 한 번에 할 수 있고 4개도 할 수 있고 한데 우선은 2개만 뽑아 볼게요. 근데 2개를 뽑으면 이렇게 16포인트가 달고 크레딧이 달고, 이제 그 4개로 하면은 20 크레딧이 달고 1개로 하면은 16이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4개로 하는 게 조금 더 뭐 어떻게 합리적일 수 있겠죠. 그래서 4개로 일단 해놓고요. 그리고 이 photoreal이라는 기능은 어떻게 보면 이 레오나르도에서 밀고 있는 그런 기능 중에 하나예요. 자기들이 가장 잘 세팅해놨고 뭐 우리가 특별히 손대지 않더라도 꽤 괜찮은 결과를 만들 수 있게끔 세팅을 해놨다라고 좀 자신하고 있다 보니까 이 photoreal이라는 기능을 한번 써서 결과물들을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세팅하는 것도 몇 가지가 있는데 depth of field랑 로우 모드가 있어요. 그래서 이 depth of field 같은 경우는 이게 이렇게 low랑 high, medium이 있는데 만약에 이 기본 상태에 있었던 low로 놓게 되면 이미지의 초점 범위가 좀 얕아져서 부드럽지만 살짝은 흐릿하게 나타날 수 있고, 반대로 이게 high로 놓게 되면 초점 범위가 높아져서 더 많은 부분들에게 초점이 맞춰지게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이걸 low로 해놓고 쓰는 게 약간 좀 부드러운 느낌이 나다 보니까 이걸 좀 많이 쓰고 있는 편이고요. Low mode를 만약에 지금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은데 활성화하게 된다면 조금 복잡한 프롬프트에 유연하게 좀 반응을 하게 되기도 하는데 약간 AI에게 그냥 완전 좀 맡겨놓은 그런 느낌이라서 그거보다는 그냥 저는 쓰지 않고 이렇게 기본적인 세팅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Alchemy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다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이제 보시면 해상도를 더 높여주는 그런 기능이 있고, 그리고 contrast 요걸 사용을 하게 되면 이제 대비에 조금 더 가중치를 줄 수가 있는데 요것들 이렇게 바꿔가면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값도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디테일하고 또 프롬프트에 적합하게 되지만 좀 너무 커지면은 이상하게 생성이 되다 보니까 보통은 13에서 15 정도로 놓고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프롬프트 매직 같은 경우는 원래는 이것들 좀 써주면 좋긴 한데 이 그 Alchemy 이 photoreal에서는 굳이 이걸 프롬프트 매직을 쓰지 말라고 이렇게 좀 강조를 하고 있어서 photoreal 쓸 때는 이걸 쓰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input public image도 여기서는 사용하지 않고요. 그리고 해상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768 곱하기 512 가로로 긴 이미지 아니면 세로로 긴 이미지를 하려면 512 곱하기 768로 이렇게 세팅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세팅을 나머지는 뭐 굳이 이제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다 이제 프롬프트를 입력을 해줘야 되는데 레오나르도 같은 경우는 좀 재밌는 기능 중에 하나는 프롬프트를 만들어주는 기능도 있어요. prompt generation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보통 이미지 generation을 하잖아요. 이미지를 생성해낸다라고 하는데 프롬프트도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프롬프트를 이렇게 2개 만들 건지 4개 만들 건지 6개, 8개 만들 건지 이렇게 있는데 8개 만들어 달라고 해놓고 여기다가 기본적인 아이디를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handsome boy라고 이렇게 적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좀 멋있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좀 한국어로 한번 볼게요. 날카로운 푸른 눈과 매력적인 미소로 가진 잘생긴 소녀, 좀 투박하고 잘생긴 소녀, 이렇게 좀 골라서 볼 수가 있어요. 뭐 첫 번째 거가 좀 괜찮은 것 같으니까 첫 번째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만약에 여기서 조금 더 뭔가 수정을 해주고 싶다, 프롬프트를, 그러면 여기 edit를 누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수정을 해줘도 돼요. 뭐 스탠딩에다 컴마를 찍어준다던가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Done을 누르고 요 프롬프트에 대해서 generation을 하기 위해서 generate를 눌러주면 이미지가 이제 생성이 될 겁니다. 아까 20만큼 generate 됐을 때 소모가 된다 그래서 지금 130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원래는 150 크레딧이었는데 이렇게 이미지가 생성이 되는 것들을 볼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생성해내면 이제 photoreal이라는 레오나르도에서 자랑하고 있는 기능을 좀 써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어떤 결과가 나올지 보도록 할게요. 네. <laughs> 굉장히 좀 훈남이 나왔군요. 네, 이런 이 친구.
이 친구가 뭔가 좀 수수한 느낌이 있네요. 네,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이 친구가 마음에 들면 만약에 뭐 삭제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요거 같은 경우 좀 귀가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 뭐 삭제를 하고 싶으면 이렇게 삭제를 누르면 이미지를 삭제할 수가 있고요. 반대로 이 이미지가 마음에 든다라고 한다면 여기 다운로드 이미지 여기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걸 클릭하면 이렇게 메뉴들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다운로드 하시면 이렇게 이미지를 다운로드 하셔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건 클립보드에다가 저장해 놓은 거고요. 요거는 unzoom이라고 해서 이걸 클릭하시면 5만큼의 코스트 그 토큰이 소모되긴 하지만 unzoom이라고 해서 zoom out이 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화면에서 살짝 zoom out이 돼서 이렇게 되면은 여기 양옆에 것들이 새로 생긴 거게 되겠죠. 원래는 이렇게 생겼었는데 이렇게 unzoom돼서 한 칸 뒤로 빠지는 그런 느낌으로 생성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요 뒤에 백그라운드를 다 지워주고 싶고 캐릭터만 남기고 싶다라고 한다면 remove background를 누르시면 백그라운드를 다 지워주게 됩니다. 네, 이것도 백그라운드 지워준 거는 그냥 바로 이렇게 여기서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 왼쪽에 메뉴가 있는데 no background 이 메뉴를 보시면 네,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것들은 아직 좀 살아있는 것 같아요. 네, 이런 기능들이 백그라운드 기능들이 있고요. 그리고 해상도가 768, 512 곱하기 768이었는데 이것들을 조금 더 높이려면 이 Alchemy Smooth Upscaling이 있고 Alchemy Crispy Upscaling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스타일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는데 이 Alchemy Smooth Upscaling 같은 경우는 일러스트나 애니메이션, 뭐 만화 같은 좀 부드러운 질감의 이미지를 upscaling 하는데 특화되어 있고, 오른쪽 요 Crispy 같은 경우는 사진이나 디지털 아트, 3D render 같은 좀 이미지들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거는 약간 사진에 가까우니까 이 Crispy Upscaling을 써보면 조금 더 upscaling이 적절하게 일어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upscaling 된 이미지를 해서 다운로드 이렇게 받아보시면 다운로드가 되고 훨씬 더 큰 이미지로 해상도가 좋게끔 이미지가 생성이 될 거예요. 네, 이렇게 이미지를 생성하고 더 다운받으실 수 있게끔 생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시네마틱의 Creative, Vibrant 이런 기능들이 있으니까 이것도 요 결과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고요. 추가적으로 약간 LoRA 같은 기능인데 여기 Add Element를 사용을 하시면 바로크 형식, 뭐 바이오펑크 이런 형식들이 있는데 요 형식을 이용하시면 지금 기존에 만들어 놨었던 요 이미지에 비율을 가중치를 1 정도 놓은 다음에 이미지가 생성이 되다 보니까 조금 더 이 바로크 형식의 느낌이 나는 이미지가 생성이 되게 될 거예요. 그래서 generate를 해보면 여기 시네마틱에 따라서도 바뀌게 되지만 이 element에 어떤 이 효과를 넣느냐에 따라서 또 가중치를 얼마나 많이 주느냐에 따라서 결과들이 바뀌니까 그것도 한번 보시면 재밌을 겁니다. 네, 이렇게 element를 이용하면 이미지가 스타일이 확 바뀌어지다 보니까 이런 기능들을 또 재밌게 써보실 수가 있어요. 원래는 이런 친구들이었는데 바로크 스타일의 요소들을 추가하니까 조금 더 이렇게 뭐랄까요, 조금 더 남성적이 되는 그런 느낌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옷 같은 것들을 보시면 바로크 시대에 입었었던 그런 옷 같은 스타일로 살짝 바뀌었어요. 이거는 좀 적용이 좀 잘 안 된 것 같고, 이 친구들은 좀 어느 정도 적용이 된 것 같아요. 그쵸? 요런 식의 요소들을 조금 반영해서 써볼 수가 있는 기능이니까 이것도 같이 좀 써보시면 재미있게 작품 활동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레오나르도는 이렇게 짧게 마치도록 하고요. 또 혹시 하시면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카톡방에서 문의 주세요. 그래서 이게 photoreal 말고도 여기에 다른 다양한 모형들 쓸 수도 있고, 또 이거 클릭하시고 select custom model 가면 또 플랫폼 모델에 여러 개 있거든요. 이렇게 또 사용하는 것들은 전자책에 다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한 번씩 또 차근차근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면 단톡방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레오나르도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